애플워치 울트라 쓰리 그래 한 달 동안 사용해 봤는데 배터리는 진짜 깡패가 맞는데 와, 얘 무게도 너무 깡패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이템 성민입니다. 여러분, 이번엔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입니다. 지난달 애플에서 새로운 애플 제품들이 공개가 되고 이번 달에는 엠 파이브 칩셋이 들어간 맥북 프로, 아이패드 프로, 애플 비전 프로가 공개가 되었는데 오늘은 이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저는 여태 쭉 애플워치를 사용해 왔던 사람으로서 솔직히 울트라 시리즈는 처음 사용하기도 하고 구매하고 지금까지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매일 차고 다니면서 이 제품에 대해 느낀 바가 생각보다 많아서 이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를 실제로 한 달 동안 써보면서 어떤 점이 좋았는지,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서 어떤 점이 단점으로 작용을 했는지 솔직하게 가감 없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 자세하게 달려들어 볼게요. 일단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의 아쉬운 점, 단점을 좀 먼저 이야기해 보도록 하자면은, 그런데 뭐 솔직히 이게 울트라 쓰리의 단점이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울트라 전체의 울트라 라인업이기 때문에 가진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먼저 체감이 되는 단점은 바로 무게입니다. 진짜 이 무게에 대한 체감이 좀 많이 되는데요. 제가 지난달 애플워치 첫 인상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십 밀리미터 애플워치 에스이 쓰리 두 개 무게보다 무겁고, 심지어는 공홈 스펙상 애플워치 일레븐 사십이 밀리미터 두 개보다도 더 무거운 무게입니다. 아마 애플워치 울트라를 처음 구매하신 분들은 애플워치를 구매해서 본체를 처음 드는 순간 체감이 되실 거고, 실제로 이렇게 착용을 하시게 되면은 어라? 내가 생각하던 애플워치의 무게가 아닌데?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무게가 무거워지다 보니까 운동할 때도 어느 정도 단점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운동으로 러닝을 하고 요즘에는 웨이트 트레이닝도 하고 있는데, 웨이트와 같은 좀 같은 자리에서 하는 정적인 운동을 할 때는 그렇게 많이 체감이 되진 않는데, 러닝을 할 때는 아무래도 양팔이 이렇게 휘젓다 보니까 좀 무거운 게 바로 체감이 됐어요. 진짜 과학적 근거 전혀 없고 제 체감상의 느낌이긴 하지만은 뭔가 좀 이게 투박하고 무게도 무겁다 보니까 바람의 저항을 좀 받는 느낌이랄까요? 그만큼 뛸 때 한 번씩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의 무게가 신경이 쓰였습니다. 뒤에 장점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배터리 타임의 장점이 있고 큰 디스플레이가 좋은 건 맞긴 한데, 아, 이 무게에 대한 부분은 그래도 아쉽기는 했어요. 그리고 큰 단점으로 느껴졌던 게 애플워치 울트라의 스트랩 가격입니다. 애플워치를 사용하시는 분들, 또 애플 정품 스트랩을 한 번이라도 구매해서 쓰시는 분들이나 고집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솔직히 애플 정품 스트랩의 퀄리티가 좋긴 하거든요. 가격이 너무 비싸서 그렇지. 아무튼 그래서 이런 좋은 경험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울트라도 정품 스트랩을 찾아보게 되고 구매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데, 아 그런데 애플워치 울트라 전용 스트랩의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평균적으로 일반 워치 스트랩의 가격은 칠만 오천 원인데 울트라 전용은 십만 원이 넘는 십사만 오천 원부터 시작이에요. 진짜로 거의 두 배 가격이죠. 그래서 울트라 전용의 스트랩을 정품으로 구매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진짜 부담이 되는 게 사실이에요. 심지어 울트라 전용 밀리니즈 루프 밴드는 거의 삼십만 원입니다. 아 그래서 울트라 밴드들이 너무 이쁘고 소재 좋고 마감 좋고 다 괜찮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계속 들게 되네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부분인 애플워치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사십구 밀리미터 울트라 전용 밴드뿐만이 아니라 여태 애플워치 중에서 큰 사이즈들이 있잖아요. 사십이 밀리미터, 사십사 밀리미터, 사십오 밀리미터, 사십육 밀리미터 사이즈와 호환은 돼서 여태까지 모아둔 스트랩 모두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다른 브랜드, 서드 파티 밴드들 중에서 이쁜 밴드가 있다고 한다면 울트라에서도 호환이 되어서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이건 진짜로 다행이다. 또 이건 어디까지나 취향차가 있을 수도 있고 개인 호불호에 따라 갈릴 수도 있다라고는 하지만은 이런 rugged한 디자인이 이쁘기도 하지만 조금 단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데요. 왜냐면 이 울트라 특유의 rugged한 디자인 때문에 수트를 입거나 조금 포멀한 복장의 옷을 입어야 할 때 가죽 밴드나 조금 미니멀하게 보이도록 룩에 맞는 포멀한 느낌의 스트랩이나 복장을 착용하면 뭐랄까요, 그렇게 잘 어울리는 느낌은 아니에요. 확실히 무난무난하게 모든 착장에 잘 어울렸던 건 일반 애플워치였고, 일반적인 애플워치가 스트랩을 바꿔 끼는 소위 줄질에도 범용성 좋게 잘 어울렸습니다. 진짜 울트라는 울트라 전용 스트랩이 제일 찰떡인 것 같아요. 단점에서도 이야기한 디자인이 호불호가 아무래도 갈리다 보니까 외관적으로 미관적으로 장점이다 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은데요. 일반적인 워치보다도 착장이나 스트랩에 대한 범용성이 떨어지는 것은 사실이지만 정말 이 울트라와 어울리는 밴드들과 매치를 했을 때, 그리고 그냥 캐주얼하게 편한 옷을 입었을 때 그 어울림은 정말 이쁘다라는 느낌입니다. 물론 앞서서도 그렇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 rugged한 디자인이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라고는 이야기는 하지만 이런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만족하실 만한 디자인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인데 저는 이런 스마트워치와 같은 second device, wearable device에 있어서 실사용 배터리 타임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이런 기기들은 휴대폰처럼 다양한 환경에서 자주 충전을 시켜주기가 쉽지만은 않기 때문이죠. 단적인 예로 요즘에는 기차역과 같은 공공장소, 음식점부터 술집까지 C타입 단자, 충전 케이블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충전을 맡길 수가 있는데 이 장소 어디든지 애플워치 충전 단자를 구비해 놓진 않거든요. 그래서 애플워치를 갑작스럽게 충전해야 한다는 이런 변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배터리 타임이 너무 중요한데, 아 확실히 근데 이 울트라는 진짜로 배터리 깡패가 맞긴 맞아요. 제가 지난 첫 인상 영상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새벽 다섯 시 반부터 나와서 러닝, 웨이트 트레이닝 운동을 하고 출근하고 퇴근하기까지 항상 애플워치 울트라를 차고 있다가 잘 때만 빼고 자는 이런 생활 패턴을 가졌을 때 이 일차 저녁에 남은 배터리가 십사 퍼센트였으니까 진짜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서 정말 아무 문제 없이 배터리 걱정 없이 애플워치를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이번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로 넘어오면서 배터리 충전 속도 또한 더 빨라졌죠. 이것도 엄청 많이 체감이 되어서 딱 말씀을 드리자면 울트라가 아닌 일반적인 애플워치는 운동까지 하는 하루 루틴에서 다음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을 하려면 자기 전에 하루에 한 번 충전은 거의 필수였는데 이번 애플워치 울트라는 똑같은 생활 패턴을 가져가도 하루 충전하는 것을 잊었더라도 그 다음 날도 문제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었어요. 또 다른 장점은 디스플레이인데요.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 들어서 이전 울트라 투보다도 화면이 더 커졌죠. 작년에 울트라 투 때까지는 애플워치 텐보다도 그 크기가 조금 작았었는데 이번에는 베젤이 조금 줄어서 다시 울트라가 애플워치 중에서 가장 큰 화면이 되었어요. 사실 그 크기가 조금 커진 것에 대한 체감은 그리 크지 않을 수도 있지만 울트라의 디스플레이는 화면 자체가 편편한 플랫한 화면이어서 워치를 통해 알림이나 여러 정보들을 확인할 때 그 가시성이 더 좋았습니다. 이번에 엘티피오 쓰리 디스플레이로 바뀌어서 다양한 각도에서의 시야각도 좋아서 이 정보 확인에 대한 역할이 확실히 일반 워치보다 좋았어요. 또 한 달 동안 사용을 하면서 별도의 케이스, 디스플레이 보호 필름을 일절 사용하지 않았는데 울트라 쓰리는 애플워치 플래그십 시리즈의 티타늄 마감과 같은 사파이어 글래스를 사용해서 그런지 확실히 긁힘, 스크래치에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이 녀석을 구매하고 실사용을 하는데 중간에 명절 연휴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녀석을 차고 벌초를 다녀왔었거든요. 그때 예초기로 벌초를 하다 보니까 작은 돌 파편이나 흙, 이물질들이 정말 많이 튀었었는데 화면 유리를 보면 전혀 찍힘이나 긁힘 없이 매끈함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는 내구도, rugged한 디자인, 막 써도 되는 배터리 타임, 시원한 디스플레이, 크게 이렇게 네 가지가 큰 장점이었다. 지금까지 한 달 동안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를 자세하게 사용해본 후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진짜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를 사용하면서 배터리 타임 등 큰 체감이 됐었던 장점도 있었지만은 그만큼 단점도 많이 느껴졌었던 제품이라 생각이 됩니다. 백만 원을 훌쩍 넘기는 비싼 가격, 심지어 그마저도 전작에 비해서 가격이 십만 원가량 올랐죠. 그리고 그 비싼 가격만큼 무거운 무게에 여느 다른 워치보다는 조금 한정적인 줄질, 저 포함해서 솔직히 일반적인 사용자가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를 구매하는 것은 좀 그렇긴 해요. 그래서 내 지갑 상황에 조금 여유가 있고 울트라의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고 하루에 운동을 여러 가지 해서 배터리 타임이 긴 게 좋다라고 하신다면은 그럼 사실 애플워치 울트라 쓰리 사야죠. 그리고 아웃도어 스포츠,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겠고요. 네, 뭐 비싸고 무겁긴 하지만 방패 간지가 나긴 한다. 아무쪼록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더 나은 영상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지금까지 저는 아이템 성민이었습니다. 바이템!